대관령의 풍력 발전소 바람개비가 잘 돌아갑니다. 열기 같은데? 우와, 여섯 마리 다 탔다. 이면수도 있고. 역시 선장님의 촉이 맞네.
어, 열기가 다 올리세요. 올려보세요. 에이씨, 왕삼인 줄 알았더니
아, 이거 왕삼이가 하나 말거나 이게 어디야 이게. 요즘 같은.
뽑아야지.
예, 어디 꼽을 데가 거기 없어. 열기 어군 보인다 그러더니 그냥 바로 물어버립니다. 내리자마자. 와, 열기 씨알 좋습니다. 참 우당탕 낚시가 참 재밌습니다 이게. 와, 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이거 뭐 우럭 잡으러 왔다가, 우와, 탁자볼락도 올라오네. 탁자볼락도. 예. 우와, 왕삼이다, 왕삼이. <laughs> 재밌다 낚시. 왕삼이 탁자볼락이네. 우와, 탁자볼락입니다. 우럭 잡으러 지그헤드 하다가 갑자기 어군 지나간 모양이네. 열기 볼락 대가리 위에다 딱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아, 재밌네. 카메라, 카메라 가리지 마. <laughs> 열기도 씨알이 굵은데
볼락, 볼락도 괜, 있는데요?
볼락도 한 마리 있고. 오, 뭐야, 탁자볼락이네.
아, 탁자네. 어휴.
자, 탁자볼락입니다. 이게 뭐 우당탕 하다가 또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 얘네가 또 낯, 낯을 가리네. 응? <laughs> 카메라 들이대니까 낯을 가려. 자, 먹어야지. 그래도 베이트릴로 바꿔야 되겠네. 마리. 그렇지. 베이트릴로 바꾸니까 훨씬 편하네. 다섯 마리. 이렇게 다 떨어지네. 다 떨어지네. 커피 먹을 시간이 없네. 커피 먹을 시간. 아이고. 아유, 이번에 아주 뭐 엄청 큰 거 잡혔는데? 씨알 좋습니다. 이런 거는. 옆에 계신 분이 <laughs> 샌드위치 하나 갖다 주셨습니다. 음, 열기 안 잡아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러게요. 바람이 왜 이렇게 돌풍처럼 불지?
바람이? 바람 좀 불어줘야 되잖아.
한쪽으로만 불어주면 좋은데 이리 불었다 저리 불었다 이렇게.
막, 그러니까 좌우측으로 막, 막.
광어가 원래 한 구월, 시월까지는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요 정도에서 해요.
에, 삼십칠 도에서 선상낚시 한다는 게 보통 고생이 아닙니다.
사이즈 괜찮은 거 보시면.
아주 뭐 다들 지치셔가지고. 아유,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예, 많이 잡으셨대요?
<laughs> 엄청 잡았어요. 열기. 난 이상하게 광어가 계속 입질을 하는데 그게 너무 자라서 그런가 봐.
얼마큼 돼요? 빠지죠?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애기, 애기, 애기 광어들이라서. 나는 이거 대구 걸릴까봐 다 십일 호, 십이 호라고. 대구 때문에. 다른 데 멀리는 배달 안 하는데 강릉 속초는 내가 예, 갖, 갖다 드릴게요. 이래.
낚시하러 올 겸. <laughs>
<laughs> 그것 때문에. 산 사람들 줘야지.
아, 이거 지금 기름이 차서 엄청 맛있어요.
어. 아, 지금요?
음, 얘가 기름이 꽉 차서 탕 끓이면 엄청나게 맛있다던데.
여름이? 음. 아.
고기보다 더 맛있다 그러던데. 저는 끓여 먹어보진 않았어요. 꼬매가 얘기해줬어요.
여름에 이게 여름고기인가 보네. 아닌데?
지금 시기에, 지금 시기가 기름이 차서 한참 맛있어요.
사월달. 오늘 그래도 엄청 재밌었어요. 처음에 막 우-, 우당탕탕 해가지고.
아닙니다.
<laughs>
아, 바람이 와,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아, 진짜 무슨, 무슨, 진짜.
갈게요, 선장님.
예, 예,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또 봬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예.
헬멧 착용을 잊지 마십시오. 교통 및 출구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내려갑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네.
네, 합시다, 유튜브.
드시라고요.
완전 무농이에요.
완전 무공해래.
야,
절대 여기, 여기 농약이고 뭐 하나도 안 쳤어요. 농약 하나도 안 치고,
사장님 어디 서울에서 오신다고요?
덕소.
덕소요?
어.
아,
덕소에서 오는데, 제 하나 드세요, 이거.
이거를 그냥 번쩍 들어 버리시네. 네. 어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건죽이 좋다.
인공지능이야, 에이아이. 그거죠?
네.
잘, 잘 보세요. 인공, 브랜드 코리아, 인공지능, 에이아이.
파란 걸 뭐라 따셨구나. 토마토.
이거?
저녁 때 구워, 구워 드셔.
아이고야, 야, 이거,
이게 굉장히 귀한 생선이에요.
우와.
아, 이거 엄청 맛있어, 이거 튀겨 먹으면.
지금 아침에 잡은 거예요.
어디서 잡아오셨대?
와, 속초 갔다 오셨잖아.
속초, 양양에서.
우와.
속초 갔다 오셨더니.
물물 교환.
매운탕 끓여야 돼.
그게, 그게 지금 제일 맛있을 때예요.
이게 열기가 줄줄이 올라오잖아, 줄줄이 이거.
여기.
어휴, 잘 먹을게요.
네.
열열이.
일단 여기다 넣어놔야지.
야, 육백삼십 평이랍니다. 육백삼십 평.
고사리하고 시나몬하고 두릅하고 있고, 어, 저기 드렁산이라 한 데인데, 여기다가 야, 야, 가르치면 안 돼.
아, 고사리도 나와요. 네.
그건 찍으면 안 돼.
아, 거기도 뭐,
왜냐면, 뭐라, 뭐 가르쳐주게. 능이, 능이.
뭐, 표, 능이. 그 뭐, 저기, 꾼들이 다 알고 있겠지, 뭐.
분들이 아는데, 그건 제, 제가 가는 거하고 틀려요.
동네 사람들 다 알겠지.
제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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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하고 틀려요.
수박 봐.
안 익었어. 저쪽에도 안 익었어. 저기 방, 애플 수박 봐봐, 애플 수박.
저기, 저기 저수지예요?
예, 저수지.
저거는 식수원인가 보다.
식수는 아니야, 농수로, 농수원이지.
친구라고 또 이 사장님 막걸리 저 두 병 사주고 일 엄청 시켰구만, 보니까. 네, 막걸리 두 병 사주고 일만 잔뜩 시키고.
아니, 막걸리 이제 제가 먹고, 찌꺼기, 찌꺼기. 찌꺼기. 나는 막걸리 위에, 위에 술만 먹거든요. 밑에 찌꺼기 남겨놨다가 저기다 패서 설탕 타가지고 믹스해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이제 얘들 줘요.
아, 여기, 여기
얘들 줘요.
저녁에 뭐 여기서 뭐 샤워하고 다 에어컨 틀고 테레비 보고 있으면 끝내지.
하, 열한 시쯤 되면 소쩍새가 쫙 소쩍으로 울어대는 게 진짜 좋아. <laughs> 막걸리 한 잔 먹고 이제 자면 되는 거야.
예.
<laughs>
서쪽새 부엉이 그냥.
고추 좀 몇 개 드려요? 고추?
어, 고추 좀 때려요.
예?
고추.
고추. 무궁화 고추. 어.
되지.
어제 금산 가가지고 금산 인삼 막걸리 세 통 사와가지고 집에 있어요.
아, 한 잔 정도는 괜찮아.
맛있더라고, 인삼 막걸리.
내가 그 유튜브에서 봤어. 사장님 막걸리 드시는 거.
저 막걸리 엄청 좋아해요. 근데 막걸리 먹으니까 배가 나와가지고 한약했어.
아, 저도, 저도 막걸리야. 배가 나와. 근데 배 나올 여유에도 없겠어. 바빠가지고. 아유, 얘기를 뭐, 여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제 빨개지면 좀 덜 맵죠. 근데 엄청 맵더라고. 그때는 아유, 청량같이 알아.
자, 상렬 씨. 막걸리 한 잔 먹.
예.
저기 열기 두 마리 회쳐서 먹어요. 뼈째 썰어가지고.
에이구, 이제는 깨줘야 돼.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그거는 이거는요, 안 매워요.
예. 가지,
그거 무슨 꽃인데?
가지고추요?
예. 내가, 내가 좋아하는 거.
아석이? 아석이가 짜요. 아석이 엄청 큰데.
무슨 마? 그 앞에가 아삭이요. 이봐요. 보세요. 여, 여기, 여기, 여기요. 무슨 마?
어, 이거 호랑이 콩이네. 감사합니다. 호랑이 고추, 아니, 이거 엄청 비싸요. 저.
여기서 아침. 아이고, 아이고, 예.
갈게요, 저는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예, 예.
건강하시고요.
또 뵙시다.
인상 참 좋으셔요, 사장님.
예, 아유, 나, 저기, 저, 저.
인상이 너무 좋으셔. 건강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모님 안녕히 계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참 이것저것 많이 얻어가네. 정도 듬뿍 얻어갑니다.
이벤트 녹음 확인하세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